피부가 두껍고 지방이 많으신 분들도 이러한 수술 방법을 통해서 충분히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앤리 TV 성형외과 전문의 이정우원장입니다. 쌍꺼풀 수술을 원하시는 모두가 자연스러우면서도 수술 안 한 듯한 쌍꺼풀, 티 안 나는 쌍꺼풀을 원하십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절개 방법보다는 자연유착, 매몰과 같은 비절개 방법을 선호하시는데요. 하지만 절개법으로도 자연 쌍꺼풀만큼 자연스러운 수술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매몰이나 자연유착보다 더 자연스러운 쌍꺼풀 절개법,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술을 하지 않은 천연 쌍꺼풀은 눈을 감을 때는 쌍꺼풀이 펴지고 눈을 떠지면서 자연스럽게 주름이 생깁니다. 이러한 자연 쌍꺼풀은 상안검, 거근, 건막과 피부 사이에 섬유 조직의 연결이 이루어져서 눈을 뜰 때는 자연스럽게 피부가 당겨져서 쌍꺼풀이 생기고 눈을 감을 때는 풀어지면서 자연스러운 모습을 연출합니다. 쌍꺼풀 수술 방법은 대표적으로 절개 방법, 비절개 방법 이렇게 크게 나누어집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매몰법과 자연유착법은 대표적인 비절개 수술 방법입니다. 자연유착법은 피부에 절개를 하지 않고 미세한 구멍을 만들어서 그 구멍을 통해서 피부와 검판이라는 조직의 연결을 만들어주는 수술 방법입니다. 구멍을 통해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붓기나 회복 기간이 짧고 자연스러운 쌍꺼풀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쌍꺼풀을 형성하는 유착의 힘이 충분히 강하지 않기 때문에 피부가 얇고 눈에 힘이 좋은 분들은 잘 유지되시겠지만 피부가 두껍거나 지방이 많은 분들은 쉽게 풀려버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실의 매듭이 피부가 얇은 분들의 경우 비쳐 보이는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반면 절개법은 피부 일부를 절개해서 쌍꺼풀을 만들어주는 수술 방법입니다. 과거에는 피부를 무조건적으로 절제하였지만 요즘에는 절제를 하는 경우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절제를 하지 않는 방법도 있습니다. 절개법의 경우 상안검 거근의 건막에 고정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안검판이나 경막에 고정을 하게 되면 눈을 감을 때도 계속 당겨지는 자극이 발생하여 부자연스럽고 깊은 쌍꺼풀이 만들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흉터가 진하게 보이거나 흔히 말하시는 부자연스러운 쌍꺼풀이 되는 이유입니다. 따라서 자연스럽고 티가 나지 않는 쌍꺼풀은 자연유착이나 매몰법과 같은 수술 방법의 문제라기보다는 어떤 쌍꺼풀 고정을 했느냐, 그게 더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정적 고정과 동적 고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정적 고정은 과거에 시행하던 방법으로 조직 제거를 하고 검판이라는 고정된 조직에 단단히 고정해주는 수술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쌍꺼풀이 풀리지 않는다는 장점은 있으나 눈을 감았을 때 함몰 흉터가 보이고 부자연스럽게 진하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반면 동적 고정은 피부 밑의 조직을 제거하지 않고 피부 밑의 부드러운 근육 조직과 검판, 그리고 눈 뜨는 근육의 건막을 능동적으로 연결시켜주는 고정 방법입니다. 피부와 건막을 바로 고정하게 되면 건막의 힘에 따라서 부자연스럽고 깊은 쌍꺼풀, 소세지 쌍꺼풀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연결하지 않고 검판의 아랫단, 하단부에 부드러운 고정을 한번 하고 건막 고정을 하는 이중 고정이 동적 고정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되면 눈 뜨는 근육이 피부를 강하게 잡아당기지 않고 눈을 뜰 때만 부드럽게 잡아당기기 때문에 눈을 떴을 때 쌍꺼풀이 아주 매끄럽고 부드러우며 눈을 감았을 때는 쌍꺼풀이 부드럽게 펴져서 함몰 흉터가 생기지 않고 편편한 피부가 됩니다. 이러한 동적 고정은 앞에서 보여드렸던 자연스러운 쌍꺼풀, 천연 쌍꺼풀의 형성 원리와 가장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동적 고정은 피부의 정확한 층과 검판, 상안검 거근의 건막의 특정 부위에 섬세한 연결이 필요하기 때문에 절개법으로만 수술할 수 있습니다. 상안검 거근에 의해 동적으로 쌍꺼풀이 형성되고 피부의 가동성이 유지됩니다. 즉 쌍꺼풀 라인의 피부선 이외에는 모두 부드러운 상태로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자연스러운 수술 결과를 내는 아주 좋은 고정 방법이지만 이를 시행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해부학적 지식, 풍부한 임상 경험, 섬세한 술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직 보편화되지 않은 수술 방법입니다. 다들 절개법은 자연유착이나 매몰법보다 훨씬 부자연스럽다는 선입견을 가지고 계신데요. 그래서 본인이 자연유착이 되지 않는다는 소견을 들으시고 의기소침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하지만 오늘 제가 설명드린 이런 자연스러운 동적 고정 방법으로 절개 쌍꺼풀을 만드시게 되면 자연스러우면서도 영구히 유지되는 쌍꺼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피부가 두껍고 지방이 많으신 분들도 이러한 수술 방법을 통해서 충분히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쌍꺼풀 수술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맞는 자연스러운 쌍꺼풀 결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리앤리 TV 성형외과 전문의 이정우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